강진범은 태산그룹의 장남으로 자랐지만 조금 모자른 사람인데 자신과는 다르게 유능한 동생 강준범과 어릴 적부터 비교당하고 자라오면서 아버지에게 호되게 훈육당한 트라우마와 동생에 대한 열등감이 가득해 결국에 회장 자리에 오른 것은 차남 강준범이었어요. 장숙향은 원주 방직공장 경리였고 방직공장으로 귀향온 오너 아들을 꼬셔서 결혼까지 했는데 과거에 장숙향은 강진범에게 숙직실에서 해장라면을 끓여 대령하면서 가까워져 임신을 하게 되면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욕심이 많고 표독한 장숙향은 장남인 남편이 회장이 되고 자신의 아들인 태민이 회장 자리를 오르는 걸 바라고 이를 꾸미기 시작하는데 방직공장 공장장이었던 염진수를 태산 본사로 불러들여 이를 도모하기 시작해요. 두 사람은 태산의 회장으로 있는 둘째 아들 강준범을 제거하기로 하고 별장으로 향하던 부부를 대관령에서 사고로 위장하여 죽게 하는데 이날 동생의 뒤를 쫓아간 강진범의 차량이 씨씨티비에 찍히게 되면서 경찰에서 주범으로 몰려 조사를 받게 되었는데 이 일로 강진범은 죄책감에 술로 마음을 달래고 폐인처럼 살고 있었어요. 이날 동생 부부의 뒤를 따라가려고 집을 나설 때 강진범은 당황하고 서두르는 모습을 보였고 장숙향은 가지 말라고 막무가내로 말렸었는데 강진범은 동생 부부가 위험한 걸 눈치채고 이를 막으려고 뒤를 쫓아간 것 같은데 이 일이 장숙향과 관련되어 아무 말도 못하고 폐인처럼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회장인 자신이 유능한 아들인 태민에게 회장 자리를 물려주면 되지만 어찌 보면 회장 자리를 넘겨주는 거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 보였는데 무언가 장숙향에 대한 안 좋은 비밀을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강진범은 동생 부부의 사고사와 관련하여 장숙향이 범인이라는 사실과 장학재단을 이용하여 자금을 해외로 빼돌리는 것도 알고 있는데 염전무와 내연의 관계이며 태민이나 태희가 자신의 자식이 아니라는 사실도 눈치채고 있지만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괴로워하며 지내고 있어요. 동생의 아들 태호가 귀국했을 때도 강진범은 태호의 눈치를 보며 불편해했었고 대화는커녕 식사도 같이 한 적 없었는데 그런 강진범이 가장 편하게 지내는 장소는 작은 구두방에 있을 때예요. 태호는 장숙향의 음모로 경찰에 잡혀가기 전 할머니와 같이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담당 검사를 자기 편으로 만들고 자금 횡령 자료를 넘겨 장숙향을 제대로 한방 먹이네요. 태민은 프랑스로 유학 가 있다는 동생 태희를 만나면서 엄마인 장숙향의 만행을 듣게 되고 할머니가 살아계신 것도 알게 되었는데 태호를 면회 가서 장학재단의 자금을 해외로 빼돌리고 있는 사람이 자신의 엄마라는 말을 듣고는 회사로 돌아와 황이사에게도 충격적인 말을 듣게 돼요. 집으로 온 태민은 서류를 집어던지며 모든 일을 원래대로 돌려놓으라고 소리치지만 이면에는 엄마라는 이유로 스스로 이 일에 대해서 덮어두고 싶은 마음이 보였어요. 태민이 할머니를 만나면서 어머니를 지켜야 한다고 하자 할머니는 공과 사를 구분해야 한다고 꾸짖는데 결국 태민이는 그룹 내 장숙향의 모든 지위를 해촉하고 태호와 협상을 준비하네요.
할머니는 큰아들이 있는 구두방을 찾아가 만나는데 동생의 사고의 범인을 알고 있다면서 네가 한 짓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고 태산그룹이 장숙향 때문에 위태로우니 정신 차리고 전면에 나서 이 일을 해결해 달라고 부탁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